안녕하세요 여러분께 하루에 영어 한 패턴씩 소개해드리고 있는 나레쌤입니다 네, 오늘은요 데이 나인 볼게요 데이 나인 표현부터 한번 볼까요 Do you 나와있네요 너뭐뭐해 입니다 오늘 문장 보시면 Do you like it? 마음에 들어 나와있네요 자 그럼 이제 오늘의 패턴 Do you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Do you 하면 너뭐뭐 해? 이건데요 이러면 어떤 분들은 조금 헷갈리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앞에서 했던 Are you 있었죠 Are you? 이것도 해석이 너뭐뭐 해? 이거였잖아요. 네. 그럼 대체 뭐가 다른 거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그래서 알려드릴게요. 이 우선 우리는 말에는 너 미쳤니? 라고 했는 거. 우리, 아, 우리 앞에서 했던 거 있었죠? 너 미쳤니? 이거? 뭐라고 했었죠? Are you crazy? 라고 했었죠? 네. 그래서 이 Are you 뒤에는 crazy라는 이 미친이라는 형용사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 are you 말고 이제 오늘의 문장 한번 보시면 do you like it 이잖아요. do you 뒤에는 뭐가 오냐? 바로 동사가 와요. do you 뒤에는 like 좋아하다거든요. 그래서 자 이제 구분을 좀 해주세요. are you 뒤에는 뭐가 나온다? 형용사가 나와요. do you 뒤에는 뭐가 나온다? 동사가 나옵니다. 이런 거 헷갈리지 마시기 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약간 다른 거예요. 네, are you do? 에는 형용사였고, 이제 오늘은 이제 do you 를 볼게요. Do you 너 know 뭐뭐하니? 이거 네. 사실 근데 do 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근데 의문문을 만들려고 그냥 붙이는 겁니다. 네, 조금씩 알아갈수록 더 헷갈리는 게 많이 생기시죠? 그냥 이렇게 알아두세요. 그냥 are you do? 에는 형용사, do you d 에는 동사. 우선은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do you 라는 패턴으로 문장 응용 연습 한번 해볼게요. 오늘의 문장부터 다시 봐야겠네요. Do you like it 이거였는데요. like가 원래 좋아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리고 it 넌 그것은 그것이라는 뜻이고. 그래서 직역을 하면 너는 그것을 좋아하니 이거인데요. 이렇게 해석하면 조금 어색하고요. 어 마음에 들어 괜찮아라고 할때 그럴 때 많이 쓰는 말이에요. Do you like it? 영어로 단어 하나하나 이렇게 대응시켜가지고 지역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문장 하나를 통으로 그냥 자꾸 입에다가 익혀주세요. 어, 마음에 들어? 하면 뭐라고 하면 된다? Do you like it? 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의문문이니까 끝은 살짝 올려주시는 거예요. Like it? 이렇게. 근데 감정 잘, 살리며, 잘 살리려면 중요한데 강조해야겠죠? 그래서 Do you like it? 이렇게 안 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일 중요한 말이 like잖아요. 거기를 제일 잘 들리게. 그러면 do you는 조금 짧게 약하게 발음을 해주셔야 돼요. do you 이렇게 아무도 안 해요. do you 아무도 안 합니다. do you 아니에요. do you 우유 아니고 do you가 아니라 이거를 조금 붙여가지고 약간 do you 같은 발음으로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do you like it? do you like it? do you가 아니라 do you do you 같은 발음으로 살짝 do you like it? Do you like it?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요, 어차피 do가 별로 의미가 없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예 do를 빼버리고 그냥 you like it 이렇게 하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You Like it? 그것도 그때도 you 이렇게 잘 말하지 않아요. 약간 you 같은 발음, 예, you 발음이 조금 약하게 가지고 you like it, you like it, you 같은 발음, 네, 되게 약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do you 이렇게 두박두박 하려고 하지 마시고 좀 짧게 줄여주세요. Do you like it? Do you like it? Do you like it? You like it? 그리고 like 이시 아니라 like it. 깃소리 나게 K 발음 살짝 뒤에 붙여주시고요. 자, 그리고 의문문이니까 끝에 살짝 올려주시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마음에 들어? 뭐라고 하면 돼요? Do you like it? 네, do you 앞에 짧게 하셔야 돼요. 네, 한 번만 더 해볼까요? Do you like it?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응용도 조금 해볼게요. Do you를 이용해서 그렇게 생각해? 이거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생각하다라는 단어는 yeah, think. 죠 th 발음, 이거 꼭 주의하셔야 돼요. 혀가 앞으로 살짝 나와 있어야 됩니다. 이게 준비자세요. 그 다음에 안으로 땡기면서 이제 소리를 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발음은 think, think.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이거를 안 하시면 어떻게 되냐. sink로 들리게 돼요. 가라앉다 있죠. 가라앉다. 우리 싱크대 할때그 sink 요 네. 그래서 sink로 들리지 않으려면 혀가 앞으로 꼭 나와 있어야 돼요. 약간 우리 한글 발음에 쌍디귿 발음 한다고 생각하시면 좀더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서 발음 think, think. 이거 꼭 주의해주세요. 네. 생각하다는 그래서 발음은 Think고요. 그렇게 생각해 잖아요. 그렇게라는 말도 알아야겠네요. 근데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라고 할때 I think so. 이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I think so에서 이 so가 그렇게라는 뜻이에요. so에는 뜻이 되게 많습니다. 우리 앞에서 본 I'm so tired 할때그 so는 무슨 뜻이었어요? 정말로 진짜로 라는 뜻이었죠. 근데 I think so 할때이 so는 그렇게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나도 그렇게 생각해 할때 I think so 인데 그렇게 생각해 이제 물어보는 거죠. 너 그렇게 생각하니? 앞에다가 뭘 붙이시면 돼요? Do you? 다음에 이제 think so 붙이면 되겠죠? 그러면 연결해서 자연스럽게 한번 말해볼까요? 너도 그렇게 생각하니? Do you think so? 앞에 Do you? 여기 너무 이렇게 하나하나 말하지 마세요. Do you? Do you? 이렇게 짧게 한번더 한번 해볼까요? Do you think so? 한번더 해볼까요? Do you think so? 너도 그렇게 생각하니? 이거였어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또 다른 문장 한번 봅시다. 기억나? 너 기억나? 기억나니? 이거 한번 해볼게요. 기억하다라는 단어, remember 이라고 합니다. 강세는 두 번째 mem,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가운데로 올리시면서 강조하는 거니까 살짝만 길게 발음을 해주세요. 그래서 remember, remember 이 아니라 remember, remember 올리시면서 조금만 길게 발음을 해주세요. 네. 그러면 이제 너 기억나? 어떻게 하면 될까요? do you 다음에 기억하다? Remember. 붙여주시면 되겠죠? 네, 근데 의문문이라서 e m e m 기는 힘들어요. 끝을 확 올려 주니까 어, r e m e m b e r r 리더 많이 올라가긴 하는데요. 그래도 강세는 살려주셔야 돼요. 어떤 식으로 살짝 길게 발음을 해주세요. r e m e m b e r 이 아니라 r e m e m b e r Remember. Remember. 만 길게 이렇게 발음해주시면 강세가 살아납니다. m b e r Remember. Remember. e m e m b e r 한 e m e m b e r you Remember. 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엔 또 다른 문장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너 이해하니 이해해?라는 거 한번 해봅시다. 이해하다라는 단어는 네, u n d e r s t a n d 에요 강세는 뒤쪽에 있습니다. stand 여기에 힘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understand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understand, understand 이렇게 발음을 해주셔야 돼요. stand를 좀 길게 발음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너 이해하니 뭐라고 하면 될까요? Do you? d 에다가 붙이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요? Do you understand? 마찬가지로 Do you understand? 가 아니라 Do you under? 를한 덩어리처럼 묶어서 발음을 해주시고 Stand 여기 길게 해주세요. 그러면 네이티브가 하는 거랑 되게 비슷하게 돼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너 이해하니? Do you understand? 한번 더 해볼까요? 너 이해하니? Do you understand? 네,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하나 더 해볼게요. 너 그거 알아? 이거 한번 해볼까요? 알다 라는 단어가 know 에요. 내 발음 노가 아니라 노우 no, 우 같은 소리를 뒤에 살짝 붙여주세요. 노우라는 네, no 단어입니다. 우우 소리가 꼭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그것, 너 그거 알아? 했으니까 그거, 이걸로 붙여야겠죠? 노우 no 다음에 그것, 네, that 또는 it 이런 게 그것이라는 뜻이죠? 여기서는 that을 붙여볼게요. 그러면 그거 아니? 할 때, 그것 안다 라고 할때 노우 that 이걸 뒤에 붙여주시면 돼요. 너안뭐뭐 하니? 앞에 뭐 붙이면 돼요? Do you, 그러면 뭐라고 하면 될까요? Do you know that? 하면 되겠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Do you know that? 이게 무슨 뜻이라고요? 너 그거 아니? 네, 의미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해볼까요? Do you know that? 네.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Do you k 뭐뭐 해? 이 표현 이제 연습을 해 보셨는데요. 조금만 더 응용을 해 볼게요. 이제는 너 뭐뭐 해? 이게 아니라, 너 이제 뭐뭐 뭐, 안 해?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You look 하면 너 뭐뭐 뭐, 해 보여. 그래서, 너는 뭐뭐로 안 보여 할 때는, You don't look. 이라고 했었죠? 네. 이런 조금 비슷한데요. 네. do you 할때 do 뒤에다가 not을 붙여 가지고 don't로 바꿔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don't you 이렇게 하면 넌뭐뭐안 해? 이런 뜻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제 넌뭐뭐안 해? don't you 이걸로 연습을 한번 해 볼게요. 넌 그렇게 생각 안 해? 이거 한번 해 볼까요? 왜냐면 아까 우리 너 그렇게 생각해? 이거 연습했었죠. 뭐라고 했었을까요? 네, do you think so? 이거였죠. 너 그렇게 생각하니? do you think so? 그러면 넌 그렇게 생각 안 해? 이제 d o 를 뭘로 바꾼다? don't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럼 뭐라고 하면 될까요? Don't you think so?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발음하실 때 don't you 발음이 붙어가지고 t 발음이 위에 붙으면 you 같은 소리가 살짝 나거든요. 그래서 발음이 don't you, don't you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생각 안 하니 뭐라고 하면 되죠? Don't you think so? 한번 해볼까요? Don't you think so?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day 9 패턴, do you k know 뭐뭐 해? 하고, don't you k n know 뭐뭐안 해? 이거 연습을 해 보셨습니다. 계속 반복해 주시는 거 언제나 잊지 마시고요. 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나레쌤이었습니다